내일 와서 할게요. 이거가 원래 이제 지금 책에는 없는데요. 병오대한에 대한 그 설명을 어차피 올라와 있는 그 설명들이 있어서 병오대한을 설명하려고 해요. 자, 다시 한번 복습을 하면 이 사주는 명신궁이 동궁이면서 야자시를 쓰지 않고 정자시를 쓰는 그런 명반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자미두수에서는 야자시는 쓰지 않고요. 정자시 위주로 쓰고 있어요. 자, 명신궁이 공궁이라서 신궁이 뭔가 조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조정작용이 다소 이제 동궁에 있으면서 공궁이라 약한 단점이 있기도 하죠. 대신에 천부와 천상, 부상 조언의 자부 조언이 되므로 천의궁에서 또는 사회활동상에서의 어떤 귀인의 도움은 받을 수 있다. 귀인의 도움은 받을 수 있다. 대신에 그 명천선의 자탐이 절공, 순공 이런 공망성들이 많이 있어서 자탐이 약간의 탈속의 속성을 갖기 때문에 현실적이기보다도 이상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대신에 자미, 탐낭의 자부상 이런 어떤 주성들이 회조해서 명궁을 비추어주고 있기 때문에 어떤 정치와 관련이 있는 일을 할 수는 있다. 왜? 자미에게 필요한 보필이 명신궁에 있고, 그 다음에 천부에게 필요한 녹조는 물론 없지만 녹존이 없어서 조금 이제 사업하는 데는 약간 불리한 면이 없잖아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대신에 사업에 불리한 이유 중에 또 하나는 천부가 자, 녹이나 녹존을 직접 만나지 못한다 라는 단점 하나고요. 천상이라는 문서, 도장이 검은 화기에 의해서 형기협인되어 있는 게 커다란 문제죠. 그래서 문서상에서 항상 오류가 생기거나 신용으로 인해서 믿었던 어떤 약속들이 깨지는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가장 쓰기 좋은 건 자미의 보필을 만나는 거, 이거를 쓰는 것이 가장 좋다. 그래서 귀인의 문화객으로 있는 것이 훨씬 더 이 사주는 낫다. 그 다음에 이제 그나마 좋은 거는 부처궁이 뭐였었어요? 부처궁이 부처궁이 자, 쌍록에 협의됨으로 이 인궁에 있는 록을 태음의 록을 신궁으로 차성한궁하면 부처궁의 염정칠살이 쌍록에 협의되면서 응수권원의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응수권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결혼한 이후에 이 사람은 부처를 맞이한 이후에 이 사람은 발전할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1997년에 결혼한 이후로 국회의원 비서관이 돼서 6급 비서관직을 수행하면서 지금까지 살 수 있었던 그런 요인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자, 그래서 쭉 이제 대한별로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병오대한은 책에는 이제 간략하게 나와 있는데, 이분이 이제 이두 카페에다가 자기 어떤 그 신상을 그 공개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공개한 내용에 한해서만 그 제가 설명하기로 해요. 그러니까 이두 카페 있으니까, 이두 김선호 선생님의 자미두수 카페에 있으니까 뭐 더 자세하게 보고 싶으신 분은 그걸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나와 있는 거를 일단은 설명을 드려 볼게요. 예, 이거는 책에 있는 거는 간략하게 나와 있고, 이두 카페에 그 설명이 나와 있어서 그거에 대한 추론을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병오대한이에요. 자, 병오대한은 일단 원래는 자미가 록이나 록존이 있으면, 자미의 록이나 록존이 있으면 태양운의 이름을 알린다 그랬죠. 태양운의 명성을 얻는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안타깝게도 자미나 천부에 록이나 록존이 없어서 이름을 날린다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병오대한 자체가 지금 상당히 좋죠. 왜? 오궁에 천량이 있으면서, 오궁에 천량이 있으면서 록존이 있고요. 오궁에 천량이 있으면서 록존이 있고, 대궁에서 태양을 보면서 이 삼방사정 안에서 쌍록의 과, 그죠? 록권과를 모두 보는, 록권과를 모두 보는 대한이라 상당히 대한의 상황이 좋다고 보면 돼요. 특히 자전선이니까, 자전선은 뭐예요? 자녀 문제 아니면 전택 문제죠. 그래서 뭐 전택을 통해서, 부동산을 통해서 어떤 이득을 획득할 수도 있는 그런 대안이죠. 더군다나 태음의 화록이니까 부동산 인연이 상당히 좋을 수 있죠. 그래서 이 대안 자체가 상당히 좋아요. 근데 이제 나쁜 게 있단 말이에요. 항상 길중 흉이 있고 흉중 길이 있는데, 이 사람은 뭐가 나쁘냐면 선천의 검은 화기가, 그죠? 천형 이런 문곡을 다 끌고 오면서, 그죠? 대한내궁으로 들어왔다는 거죠. 대한내궁으로 검은 화기가 들어와 있는데, 이게 어디냐면 대한 선천은 부질선이고 대한은 부관선이에요.
선천은 부질선이고 대한은 부관선이니까 어떤 문제가 일어날 수 있느냐면 부처의 문서, 그죠? 부처의 문서, 부처의 지뢰, 부질이니까요. 그죠? 그 다음에 관록의 문서, 관록의 문서에 뭐예요? 검은 화기에 시비, 그죠? 문곡도 문서니까요. 시비, 그 다음에 천형에 뭐가 생길 수 있어요? 현극, 크레임, 이런 것들이 작용할 수 있죠. 물론 진술궁의 거동이 건공반백격이라 처음에는 고생을 많이 하다가 후반부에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소지도 있지만, 여기 자체에 있는 지금 영성, 문곡, 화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 권계 충돌로 일어나서 권했다 기할 수 있는 소지가 상당히 많이 있죠. 그래서 부관, 부질선, 그죠? 예, 대한 부관선, 선천 부질선의 어떤 흉의를 이것만 건드리면 맛볼 수 있는 그런 대한이 되겠죠. 그 대신에 이제 금전적으로는 로건, 쌍로건과의 로건과를 만나니까 금전적으로는 참 안정이 될 수 있는 대한이죠. 그 다음에 자녀와는 양양이 별리의 성계니까, 양양이 별리의 성계니까, 양양이 별리의 성계니까 자녀와는 별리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데요. 대신에 길성들이 많으니까 좋은 일로 별리하게 되는 거죠. 좋은 일로 별리하게 되는 거예요. 좋은 일로 별리하게 된다. 자, 그래서 그 무자년에 2008년 무자년 42세에, 예, 무자년 42세에 국회의원에 출마를 했어요. 국회의원에 출마했다가 실패했어요. 낙선했어요. 자, 왜 낙선했는가 한번 보자고요. 자, 병오대한의 대한의 상황은 말씀을 드렸고요. 병관을 한번 돌려보자고요. 병관을 돌려보면 병은 동기, 창, 염이죠. 그래서 동, 천동의 록을 건드렸어요. 그러니까 부관, 부질선에 부관, 대한 부관, 선천, 부질선에 천동의, 그죠? 천동의 화권을 뭔가 이렇게 권세를 얻고 싶은 그런 마음을 움직인 거죠. 록으로. 그죠? 여기로 움직였단 말이에요. 부관, 부질석으로.
근데 이 록의 움직임은 권했다가 권기 충돌로 과강필절이 되죠. 권했다가 기하면서 천형의 형극 크레임 또는 뭐 관재 이런 것과 연결될 수 있는 소지가 없지 않죠. 뭐 병부 이런 게 있으니까 기렉 문제도 해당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뭐 무슨 질병이 있다고 본인이 말한 건 아니니까 뭐 추론은 여러분들이 해보시긴 하는데 여하튼 초점은 어디다 두냐면 그 국회의원에 무자년에 국회의원에 출마했다 낙선하는 거에 그 초점을 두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부관부질선 상에서의 천동, 거동이, 그죠? 감정 보충이 생기는데 권했다가, 그죠? 기하게 되는 일이 생기죠. 문창의 화가로 문선을 얻었다가 또 기하게 되는 일이 생길 수 있는 조건이 되죠. 그래서 부관부지선의 선천의 검은화기, 대한내궁으로 들어온 선천의 검은화기를 대한에서 인동하면서 록기전도로 결과궁이 됐으니까, 그죠? 부관부질선상에서의 흉의를 맛볼 수 있죠. 진기로 작용해서 흉의를 맛볼 수 있는 그런 대한이죠. 그래서 이런 데는 뭐 사업 벌리면 안 되고 이렇게 그 국회의원 이런 거 나가면 안 되는데 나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태양 양양이 들어가고 양양의 대중성계가 이렇게 들어가고 양양의 대중성계가 들어가고 뭔가 마음대로 뜻대로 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쌍록의 록권가를 모두 만나기 때문에 뭐든지 마음대로 뜻대로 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 뭐 활력도 넘치죠. 더구나 양양은 발산의 별이기도 하니까요. 자, 병간 천동화록으로 이제 여기가 발생이 됐어요. 사실은 여기가 록기전도로 결과궁이죠. 그 다음에 이제 결과가 어디로 갔냐면 응수권원으로 부관부지선. 그러니까 지금 움직인 게 다 어디로 움직였어요? 부관부질 진술궁에 부관부질 발생, 부관부질 결과죠. 물론 록기전도로 이게 발생궁이고 이게 결과궁이기도 하죠. 자, 그래서 부관부질, 부관부질 발생하면서 영정칠살의 응수권원이 발동을 했으니까 뭔가 한번, 그죠? 세상에 나를 좀 드러내보고 싶은 그런 그 생각이 들겠죠. 응수권원으로. 거기다 경향도 위건 출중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겠죠. 자, 그래서 내궁에서 결과가 되고 외궁에서 발생이 돼버렸어요. 자, 그래서 그러니까 부처와 관록의 문제가 가장 큰 이 대안에서의 문제죠. 부처 문제, 그죠? 관록 문제. 그 다음에 술궁에 있는 천동화록과 오궁에 있는 록존이 이게 인자궁이 돼서, 그죠? 인자궁이 돼서 어디에 또 뭐 발생을 해요? 자, 형로제복선의 기월에 홍란천이가 발생을 하죠.
그럼 이제 생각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 수 있겠죠. 기월은 변화 변동이니까 심중에 가지고 있던 심장불로에 심중에 가지고 있던 생각에 변화가 오는데 천기화과를 권으로 발동시키는 뭔가 세상에 나를 드러내서 명예를 얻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겠죠. 그 다음 이제 홍란천의도 동했으니까 도화 문제가 아니면 뭐예요? 처녀도 있으니까 도화 문제가 아니면 뭐도 될 수 있어요? 자, 부부 문제도 될 수 있겠죠. 왜냐하면 발생이 이미 부관부지선에서 발생하고 부관부지선에서 결과화되면서 홍란천의가 다 움직였기 때문에, 그죠? 이성 문제가 대두될 수 있죠. 물론 질병 문제도 대두될 수 있지만 이성 문제도 대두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생각에 강한 변화를 가지고 있죠. 록과가 있으니까 굉장히 잘 될 것 같은 기분이 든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태음의 화록과 천동 화록이 만나서 다시 여기 또 움직이죠. 자, 록종궁을 움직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상황은 상당히 긍정적이에요. 그렇지만 나쁜 건 어디가 나빠요? 부처 문제와 관록 문제는 선천의 거문의 화기를 대한해서 발생으로 결과화했기 때문에 그 문제는 가장 불안하게 작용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천기화, 태음화록, 천기화가의 태음화록을 신궁으로 차성안궁하면, 자, 명신궁의 자전선도 여기서 발생을 하죠. 자, 집안에서의 뭔가 고독한 집안이 될 수 있죠. 그죠? 여기가 지금 공망이잖아요. 공망성이니까, 자탐이 공망성이니까 고독한 집안이죠. 고독한 집안. 적적한 집안, 적막강산의 집안. 집에 가도 사람이 없다 이런 얘기죠. 적막강산의 집안이 될 수 있겠죠. 그죠? 자, 지금 움직인 궁선들이요, 다 지금, 자, 처음에 발생한 건 부관부질선에서 발생을 했는데, 계속 이제 뭐도 발생해. 여기는 문제궁이 됐고요. 그죠? 여기 문제궁이 됐고요. 형로제복은. 그 다음에 또 다시 여기 또 발생을 했죠. 명천 자전선 발생했죠. 집안에서도 뭔가 양양의 별리의 일이 생기겠죠. 집안에서 양양의 별리의 일이 생긴다. 자, 별리의 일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움직이죠. 자전선도 또 움직이죠. 여기도 문제궁이 움직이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결과궁이 여기가 되는 거죠. 그죠? 네.
사실은 어떻게 돼요? 록기전도로 발생과 결과가 바뀌었으니까 충미궁의 부관부질이 염정칠살 경향 천월로 발생이 되면서 그 결과, 요게 최종 결과예요. 진술궁이 발생이 되면서 자, 형로제복의 기월의 록과가 움직이고 홍란천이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명천자전선의 양양의 별이 일어나고 명천자전선의 자탐의 공망성이 일어나서 집안에서의 뭔가 변화도 생길 것이고, 그 다음에 관록의 문제도 변할 것이고 부처의 문제도 변화할 것이다. 그죠? 또 감정 변화도 심하게 된다 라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재물적인 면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무자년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해에 그러면 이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가 보면, 일단 항상 그 대한에서 움직인 궁선을 유년에서 움직이거나, 또는 대한에서 움직인 궁선이 유년의 삼방사장 안에 들어오거나, 대한에서 움직인 궁선이 유년에 가거나, 이렇게 되면 대한에서 암시한 사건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자, 무자년에 42세 국회의원에 출마했다가 낙선했어요. 자, 무자년은 무관 뭐죠? 무관 탐월필기죠. 탐월필기니까 삼랑의 화록이죠. 자, 명천자전선 움직였어요. 그죠? 명천자전선 움직이고, 그 다음에 탐랑의 화로 탐, 월, 필, 기, 일로 가죠. 자, 대한에서 움직인 궁선을 다 움직였죠. 자, 여기 다시 발생을 시켰고요. 그죠? 자전선을 발생을 시키면서 그 결과가 어디로 갔냐면 형로제복선으로 가면서 여기 또 결과 하죠. 거문에 화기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걸 찰성안궁하면 또 여기 결과가 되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 무자년에 국회의원에 출마를 했는데, 그 지금 대한 부관선을 움직이지도, 유년에서 움직이지도 않았죠. 유년 부관선도 움직이지도 않았고, 물론 대한에서 움직이긴 했지만 움직인 궁선은 형로제복 자전명천선 외에는 움직인 궁선이 없단 말이죠. 그죠? 네. 그렇게 돼서 일단 이 대한에서 이 진술궁의 부관부질선의 이 나쁜 궁선을 결국 유년에서 유년 부질 부관선이 됨으로써, 부관부질선이 됨으로써 그 무자년에 국회의원에 출마했다가 낙방을 한 거예요. 그 이후에 뭐 두어 차례 기회가 있었는데 모시는 사람 때문에, 그죠? 모시는 사람 때문에 어떤 그 상황으로 재도전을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뭐 파군이 움직이든지 보필이 움직였으면 재도전을 할 수 있었던 건데, 대도전이 지금 대한외궁으로 보필이 가버리니까 재도전을 할 기회도 생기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이 부관부질서는 이 대안에는 그 부처와 관록의 문제에서는 상당히 심각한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대안에는 이렇게 글쎄요, 국회의원에 나간다는 게 그렇게 긍정적으로 작용하진 않겠죠. 자, 그 다음에요. 무자년에 이제 그런 일이 있었고, 지금 무자년에 부관선도 움직이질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권했다가 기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죠. 자, 그 다음에 경인년에 이혼을 했어요. 경인년에. 아내가 홧김에 이혼 서류를 접수해서 법적 이혼을 했는데 잠시 별거한 후에 2011년에 다시 한 집에서 살다가 큰애가 해외 유학하는 관계로 와이프가 그 큰 애랑 같이 해외 가서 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큰애가 런던대에 입학해서 같이 이제 엄마랑 같이 살고, 그 다음에 본인은 둘째랑 그 장모님을 모시고 살고 있대요. 자, 그럼 2010년이에요. 2010년 경인년에 자, 법적으로 이혼을 했단 말이에요. 법적으로는. 서류상. 자, 2010년이면 경인년이죠. 그죠? 대한의 문제궁이고, 문제궁이죠. 자, 기월은 역마고요. 그죠? 아이고, 기월은 역마고요. 기월, 뭐, 양양은 이별의 성계잖아요. 그죠? 자녀가 이별해서 변동, 변화, 해외로 유학하는 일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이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자녀의 변리는 좋은 일로 인한 변리죠. 좋은 일로 인한 변리니까 그 2010년에, 2011년에 이제 유학 갈 수 있는 조건이 되고요. 2010년에는 일단 기월에, 여기 이궁이죠. 기월의 변화, 변동이 있는 궁선이고, 홍란천의의 어떤 도화 문제, 천요, 그 다음에 이성 문제, 부부간의 문제가 감정적으로 변화되는 그런 유년이죠.
그래서 이제 경간, 그 다음에 이제 유년 재복선이 이 선천 화기가 지금 이렇게 움직였잖아요. 그죠? 유년 재복선이 선천 화기로 움직여서 지금 거동의 감정 보충이 굉장히 심해서 천형으로 뭔가 결단을 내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 뭐 문서적으로, 창곡에 문서적으로 영성, 분리에, 그죠? 결단을 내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서 실행에 옮길 수 있는 그런 유년이 되죠. 자, 누구와 분리하느냐, 누구와 분리하느냐. 경간을 돌려보자고요. 경간. 경간 일무월동이죠. 자, 태양에서 움직였어요. 여기가 명천 자전선이지만 뭐예요? 유년 12사항공을 지금 쓸 수 있죠. 왜냐하면 대한명천선을 유년에서 움직였기 때문에 유년 12사항공을 쓸 수 있으니까 여기가 선천으로는 자전선이고 대한으로는 명천선이지만 유년으로는 부관선이죠. 자, 부관선에서 움직였단 말이에요. 유년. 유년 부관선에서 태양 화록을 움직이면서 결과가 어디로 갔냐면 천동화기로 갔어요. 천동화기로. 그러면 부관부질선 움직이면서 선천의 검은 화기를 대한에서 화록으로 움직인 걸 다시 또 결과화했죠. 그러면서 선천으로는 부질선인데 대한으로는 부관선이고 유년으로는 재복선이니까 부처에 대한 문서의 생각이 어떻게 됐어요? 아까처럼. 그죠? 분리하고 부처에 대한 뭐 상공 문서에 대한 거가 분리하는 어떤 결단을 내리는 그런 유년이 되겠죠. 결과가 됐어요. 결과가 이루어지겠죠. 그러니까 록기전도가 됐으니까 저게 결과인데 다시 그거를 결과화 시키죠. 자, 그 다음에 이제 2차 발생은 어디로 가냐면 이제 결과공은 여기 있고 2차 발생은 여기 지금 인공의 태음화록이 있으니까 자, 부관부지선의 응수권원이 어떻게 돼버려요? 자, 노상매시로 돼버리죠. 부처에 대한 생각이 노상매시로 변해버리고요. 또 이걸 이제 차성안공하면 여기 또 움직이고 다 움직이죠. 여기 지금 부관부진서로 움직이고 이래서 천형의 어떤 법적인, 그죠? 법적인 이혼을 감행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찌됐든 이 대한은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부처 문제, 관록 문제는 굉장히 불리하다. 그 다음에 이제 거문의 화기는 관재성이기도 하고 천형도 관재성이기도 하니까 관색도 관재성이죠. 그죠? 그래서 법적으로 이혼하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 선천적으로 부관선이요 깨진 상태가 아니잖아요. 어찌됐든. 그래서 팍 이혼해서 뭐 완전히 뭐 남남으로 산다 하기는 조금 어려운 명반이죠. 명반 자체가. 그래서 자전 집안이 어떻게 된 거예요? 지죠? 네, 집안이 적막강산이 집안이 돼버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2011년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2011년은 2011년은 여기로 가죠. 2011년은 신묘년이니까 신간 거일곡창이죠. 거일곡창이니까 이제 이때 완전히 부인하고 떨어진 거죠. 여기서 발생을 하죠. 여기서 발생을 해서 여기 권이 되고 그 다음에 곡, 창, 그죠? 그래서 유년으로는 부질선이고 선천도 부질선인 이 부관부질선이 거동의 감정고충이 되면서 여기가 지금 자탐이잖아요. 이 유년 앉아있는 자체가. 그죠? 예. 그래서 이 거문의 화록이 되면서 거일곡창이니까 거문의 화록이 되면서 자, 여기 문제궁이 됐죠. 무파상에. 무파상 문제궁이 되고 여기 다 움직이잖아요. 여기 또 움직이고요. 그죠? 자전선이 정막강선이 부처가 없는 정막강선이 되면서 자매 윗사람하고 같이 사는 그런 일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차성왕궁하면 다시 여기 또 발생하죠. 그죠? 예. 발생하고 여기 또 문제 아니다. 여기가 발생. 그 다음에 여기 문제궁. 예, 됐죠? 그래서 자전선이 양양의 별리인데 여기가 뭐예요? 자녀궁이니까. 자녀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양양의 별리를 이별을 하는 일이 생기죠. 이별을 하는 일이 생기는데 이별을 하는 일이 생기게 되죠. 예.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앉아있는 공이 우필이니까 하나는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자녀가 자, 유학을 해서 양양의 별리로 외국에 가죠. 기월이 기월이 인자가 됐으니까요. 자, 그래서 양 자녀와는 이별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나는 이제 집에서 자, 어른을 모시고 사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딸 하나를 데리고 사는 그런 그 상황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글쎄요, 그 후에는 을사대한은 어떻게 될 건가 한번 보세요. 그죠? 을사대한에, 그죠? 을사대한도 뭐, 그래서 이제 이두선생님한테 앞으로 어떻게 될 건가 상담을 의뢰한 것 같은데요. 이제 그 이후의 설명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이후의 설명들은 한번 학인 여러분들께서 더 보충해서 한번 추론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